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아무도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침상 밑에 놓지 않는다. 등경 위에 놓아 들어오는 이들이 빛을 보게 한다. 숨겨진 것은 드러나고 감추어진 것은 알려져 훤히 나타나기 마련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어떻게 들어야 하는지 잘 헤아려라. 정녕 가진 바는 더 받고 가진 자는 더 받고 가진 것이 없는 자는 가진 줄로 여기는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오늘 일독서 말씀은 우리가 마음속에 간직하고 계속 묵상하면 참 좋은 말씀입니다. 이웃사랑을 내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아주 잘 알려주는데, 특별히 우리 삼십이 절 같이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주님께서는 삐뚤어진 자를 역겨워하시고 올곧은 이들을 가까이 하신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 본문 안에서, 오늘 일독서 본문 안에서 우리가 미루어 짐작해 보면 삐뚤어진 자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예? 도와줄 수 있는데 선행을 거절하는 사람, 가진 것이 있으면서도 어, 내가 집에, 집에 가서 한번 확인해 볼게, 있는지, 예. 안 주려고, 예. 그렇게 마음 먹는 사람, 예. 이웃이 내 옆에서 잘 지내고 있는데 그에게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예, 그를 좀 한번 매기려고 아주 그냥, 예, 그런 마음을 먹는 사람. 그리고 또 나한테 특별히 잘못한 것이 없는데도 여러 가지 이유들로, 뭐 대표적으로 뭐 시기, 질투겠죠. 예. 그런 것들로 시비 걸어서 다투는 사람. 예. 뭐 오늘 여기 일독서에 나오는 내용들이죠. 하지 말라고 하는 사람들. 특별히 여러분들 삐뚤어지다 이 히브리 말을 보면은 어, 누군가의 시선에서 사라지다를 의미하는 단어의 수동 형태예요. 그러니까 누군가의 시선에서 사라져버리게 되는 거. 예. 그래서 사전적인 의미로는 예, 뭐 빗나가다, 잘못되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선 안에서 내 스스로 사라져버리는 것을 선택하는 거, 이게 삐뚤어진 자입니다. 예.
그러면 주님의 시선 안에 온전히 머물면서 살아가는 삶, 그게 바로 오늘 복음에서 잘 나오죠. 예수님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말씀하십니다. 십칠 절 오늘 복음이죠. 숨겨진 것은 드러나고 감추어진 것은 알려져 훤히 나타나기 마련이다. 그러니까 하느님을 믿고 있는 신앙인들은 근본적으로 무엇인가를 숨기는 삶을 사는 게 아니라 다 드러내는 삶을 산다는 거예요. 그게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좋은 것을 드러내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님한테 더 많은 은총을 받을, 받을 것이고, 나쁜 모습, 부족한 모습을 내가 드러내면서 살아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님께서 용서와 자비로 나를 대해 주실 것이고, 하나님을 믿고 있는 사람의 마음은 모든 것을 훤히 드러내는 것, 이게 하나님을 믿고 있는 사람의 마음가짐이죠. 숨기는 마음, 가리는 마음은 어디서 왔을까요? 창세기를 읽어보면 알겠지만 악에서 온 마음입니다. 아담이 죄를 짓고 나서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했죠? 나무 그늘 속에 숨어버렸잖아요. 감추고 숨기고 그런 마음을 갖게 되면은 오늘 일독서에서 나오는 주님 앞에서 삐뚤어진 자, 하나님의 시선 안에서 사라져버리려고 하는 자, 그런 삶을 살게 됩니다. 그게 뭐예요? 이웃 안 도와주고 험담하고 아무 잘못도 없는데 시기 질투 때문에 한번 매기려고 하고 망신 주려고 하고 나를 뽐내려고 하고, 그런 것들이 그 감추려는 마음 안에서 다 나오는 죄의 열매들이죠. 예수님이 특별히 마지막에도 이런 말씀하세요. 자, 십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어떻게 들어야 하는지 잘 헤아려라. 정녕 가진 자는 더 받고 가진 것이 없는 자는 가진 줄로 여긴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하느님의 은총을 갖고 있는 자들, 그런 자들은 하나님의 은총을 더 충만히 받는 삶으로 나아가게 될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은총을 소유하려고 하지 않는 자는 이미 남아있는 은총마저 다 빼앗기면서 살아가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를 오늘 독서와 복음 말씀을 통해서 아주 명확하게 알 수가 있겠죠. 무엇인가를 숨기고 싶은 마음이 든다면 여러분들 어, 그 악에서 오는 마음이라는 걸 생각하면서 하느님께 내가 그 숨기고 싶어 하는 것까지 다 드러내고 도움을 청하시고 주님 앞에서 깨끗이 인정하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베드로가, 제가 옛날에 강론 때도 한번 얘기했을 거예요. 예수님 세 번 배반할 때 그 배반 장면에서 나는 저 사람을 모르오 이렇게 세 번이나 얘기했던 소리를 누가 들, 누가 듣고 있었을까요? 열두 사도 중에 들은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아무도 들은 사람이 없어요. 그 자리에서 들었던 사람은 누구예요? 베드로에게 질문했던 하인, 그죠? 그리고 그 뜰에 있었던 그 뭐 유다인들, 뭐 모르겠네요. 로마 병사들, 하여튼 배반 장면에 있었던 사람들 중에 열두 사도는 아무도 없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어떻게 세 번이나 배반했는지 아주 분명하게 성경에 적혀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거 누가 얘기했을까요? 누가 이렇게 얘기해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배반했던 장면이 성경에 그대로 들어가게 되었을까요? 누가 얘기했을까요? 일 번 본당 신부님, 이 번 청당동 본당 신부님, 삼 번 신부동 본당 신부님, 사 번 베드로 본인. 몇 번이에요? 네, 베드로가 얘기했기 때문에 이 내용이 성경에 들어가게 되었죠. 초대 교회 공동체는요, 자신의 잘못을 감추고 또 감추고 또 감추는 그런 공동체가 아니라 나의 못난 부분도 형제들에게 이야기할 수 있는 공동체였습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자신의 부족한 것을 숨김없이 이야기하게 되었을 때 비난하고 저것밖에 안 되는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그런 공동체가 아니라 그 사람에게 하느님의 은총이 충만히 내리도록 함께 기도해주고 그 상처가 은총으로 바뀔 수 있도록 협력하는 그런 공동체였습니다. 교회는 그런 모습 안에서 태어났어요. 오늘날 교회가 그런 모습을 잃어버리고 있는 것에 대해서 참 마음이 아픕니다. 우리 사도들의 공동체는 상처 안에서 태어났고 넘어짐 안에서 태어났고 실수 안에서 태어났고 예수님을 버릴 정도로 그 나약함 안에서 태어났는데요. 이제는 누군가가 감추어져 있는 것을 이야기하면 우리 본당은 어떤 공동체인가요? 일 번, 그 사람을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해주고 그 사람이 그 어려운 것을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공동체다. 이 번, 아이고 어떻게 그러나에, 어떻게 그런데 그래놓고선 곧바로 그 사람 없는 데에서 내가 좋아하는 교우들 다 불러다 모아놓고 오늘 일독서에서 하지 말라는 짓을 그대로 하는 공동체다. 몇 번입니까? 우리 본당은? 그래요. 이뻐라. <laughs> 네.
숨겨진 것이 드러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굳이 숨기려고 하지 말고 모든 것을 드러내고 하느님의 은총을 청할 줄 아는 마음을 갖는 것, 이게 여러분들 하느님을 믿는 사람의 어, 모습이고 믿음이 생기면 생길수록 내 안에 맺어지는 열매인 겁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갖고 있는 은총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도록 해주실 겁니다. 악은 우리가 갖고 있는 은총을 계속해서 빼앗기도록 할 겁니다. 어떤 것을 선택할 것인지는 내 자신에게 달려있죠. 자, 그래서 오늘 일독서는 예, 하느님의 시선에서 벗어나지 않는 삶을 살아라. 그 삶은 이웃을 사랑으로 대해주는 삶이다. 이렇게 오늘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고 있고요. 오늘 복음은 하느님을 믿고 있는 사람들은 숨기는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드러내놓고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하느님께 은총 청하고 주님의 자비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다 라고 오늘 복음이 이렇게 알려주고 있죠. 오늘 하루 이웃들을 좀 더 너그러운 마음으로 사랑하고, 그리고 내 자신을 좀 하느님 앞에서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면서 부족한 점이 있다면 하느님과 성모님께 도움 청하는 기도를 하면서 오늘 하루를 거룩하게 보내봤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은총에 더 많은 은총들을 분명히 보태어 주실 겁니다. 숨겨진 것은 드러나고 감춰진 것은 알려져 훤히 나타나기 마련이다. 아멘.